이번 시간에 우리 캡슐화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캡슐화요. 캡슐화는 그냥 우리가 감기 걸렸을 때 먹는 알약 있죠? 캡슐로 돼 있는 그 알약, 알약과 똑같다. 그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돼요. 그 알약에는 여러 가지 이제 성분의 약들이 막 들어있어요. 들어있는데 그걸 이제 하나로 묶어 놓은 거죠. 그래서 이 캡슐화도 마찬가지로 우리 데이터, 데이터랑 그리고 데이터를 처리하는 그 함수, 그 함수를 하나로 이제 묶는 거, 그걸 보고 우리가 이제 캡슐화, 그렇게 이제 부릅니다. 우리가 이제 감기 걸렸을 때 먹는 약이요. 감기의 증상에 보게 되면 이제 콧물이 나고 코막힘, 재채기, 인후통, 기침, 그리고 오한, 발열, 두통, 관절통, 근육통, 그런 여러 가지 증상이 이제 나타나잖아요. 그런 여러 가지 증상을 잡기 위해서 이제 여러 가지 성분의 약들을 막 섞어서 그 하나의 이제 캡슐에다가 전부 다 이제 담아놨다고요. 그것처럼 이제 데이터랑 함수 그런 것들을 하나로 묶는 거, 그걸 보고 이제 우리가 캡슐화라고 한다. 그렇게 이제 기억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앞에서 이제 객체라는 걸 했었죠. 그 객체는 데이터랑 데이터랑 데이터를 처리하는 그 함수, 이 두 가지 데이터랑 함수랑 그 두 가지를 묶어서 하나의 이제 소프트웨어 모듈로 이제 만들어 놨습니다. 그걸 보고 우리가 객체라고 한 거고, 이 캡슐화라는 거는 데이터랑 함수 하나로 묶는 거를 보고 우리가 캡슐화라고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객체라는 걸 만들 때는 뭘 하더라? 캡슐화를 하더라. 캡슐화를 해서 우리가 하나의 객체를 생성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이제 캡슐화를 해서 객체를 이제 하나 만들었어요. 그러면 그 객체는 인터페이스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 있죠? 세부 내용이 전부 다 이제 은폐, 은폐돼 있어요. 정보 은닉이 돼 있어서 외부의 접근이 제한적이겠죠. 그래서 외부 모듈의 변경으로 인한 파급 효과가 적습니다. 캡슐화된 그런 객체들은 이제 재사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객체들 간에 이제 메시지를 주고받고 주고받고 할 때 상대 객체의 그런 세부 내용은 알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인터페이스가 이제 단순해지고 그 객체 간의 결합도가 이제 낮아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엑셀에서 함수를 이제 하나 사용하더라도 만약에 표준 편차 구하는 함수다. 그러면 우리가 그냥 필요한 데이터만 딱딱 넣어주면 알아서 계산해 주잖아요. 그 안에서 실제로 표준 편차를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계산하는지 우리는 알 필요가 없죠. 그래서 엑셀에서 우리가 이제 함수를 사용할 때 사용법만 알면 되는 거지, 그게 어떻게 어떤 원리로 인해서 계산이 되는지 그런 거는 이제 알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수 사용법만 알면 되는 거지 세세한 내용은 알 필요가 없잖아요. 우리가 알 필요가 없기 때문에 사용법이 이제 단순해지는 거죠. 그것처럼 이 캡슐화를 해도 상대 객체의 세부 내용을 우리가 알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인터페이스가 단순해지고 결합도가 이제 낮아집니다.
요 캡슐화도 우리 시험 문제에 자주 나오는 그런 용어거든요. 용어니까 이 캡슐화가 뭔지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돼요. 이 캡슐화를 우리가 하게 되면 인터페이스를 제외한 나머지 이제 세부 내용이 어떻게 된다? 은폐, 정보 은닉이 되더라. 해서 외부에서 접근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외부 모델 변경으로 인한 파급 효과가 어떻다? 적더라, 적더라. 그리고 개체들 간에 이제 메시지라는 걸 주고받고 주고받고 할 때 상대 개체의 세부 내용은 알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인터페이스가 이제 단순해지더라. 단순해지고 객체 간의 이제 결합도가 낮아지더라. 그리고 캡슐화된 개체들은 뭐가 가능하다? 재사용이 가능하더라. 자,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게 우리 캡슐화예요.